안녕하십니까, 카스페이스 하남점입니다. 오늘 소개드릴 차량은 요 카니발입니다. 카니발 화이트고요. 이 차량은 썬팅은 V쿨 전면 900, 측후면 700으로 됐고요. 그 다음에 사이드 스텝, 이렇게 사이드 스텝이 있고, 여기 이제 GSC 사이드 스텝인데 요것도 가성비가 좋습니다. 가성비 좋고 순정보다 좀 저렴해요. 한 10만원 정도 저렴하기 때문에 요것도 많이 추천드리는 이유가 뭐냐면은 요것도 똑같이 가운데 알루미늄이 들어가기 때문에 프레임 알루미늄, 순정이랑 투혼이랑 똑같은 그 순정 알루미늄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것도 경도가 매우 강하고요. 그 다음에 그렇게 나쁘지는 않아요. 깔끔하다고 생각하시면 되세요. 이렇게 됐고요. 블랙박스는 QXD 7000 됐습니다. QXD 7000으로 됐고요. 블랙박스는 이제 QHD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리고 번호판 등 LED 등이랑 뒤에 사은품 넣어드렸습니다. 사은품이 이제 요즘에 바뀌는 시기라서 이렇게 세차 저기 다용도 세차용품 다용도 키트랑 목쿠션 이렇게 들어갔고요. 밑에 우산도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. PPF는 트렁크 lid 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주유구 엣지, 카니발은 요 끝에 엣지를 해드리거든요. 엣지 들어가 있고 컵, 그 다음에 필러가 양쪽 C필러까지 들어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헤드라이트 PPF까지 들어가 있습니다. 전체적으로 이제 유리막을 했기 때문에 차가 기본 화이트보다 한 톤 밝아졌다고 생각하시면 되세요. 이렇게 해서 제가 베이직 플러스 패키지로 진행해 드렸고요. 저희 하남카스페이스 열심히 하니까요, 많이들 애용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신차 패키지 하남카스페이스 많이 이용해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